와, 나무 향이 많이 나네요.
그림 잘 걸었는데 괜찮죠?
오, 멋지네요.
예, 민화 기관에서 기부를 해주셨어요.
네.
그리고 여기 계신 분은 우리 남대천 마을관리 사회적 협동조합 이사님이시면서 운영관리, 여기 이제 마을 호텔을 같이 운영위원으로 이제 같이 참여하고 계신 분이십니다.
예. 네. 예. 네. 감사합니다.
힘써 일 잘하겠습니다.
아, 네.
네.
<laughs> 네.
여기 계신 분들은 저희가 이제 같이 운영하는 마을 호텔하고 공유주방의 운영관리위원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가 대관방, 딱 대관방.
어우, 대관방이네요.
예, 대관방이라서 평수도 조금 여기에서 최고 큰, 예?
오, 네. 예.
저기,
와, 아늑하네요.
침대도 막
아,
와,
침대 제일
대감하고 이제 그 대적할 수 있는 만인방.
마음이, 예.
여기는 전 그 저희가 화, 침대가 저쪽에 이제 침대가 저희가 이제 두 개가 있는데요.
예. 예.
여기는 원래 한옥에 이제 이렇게 이제 그 이불처럼 활용해서 쓸 수 있게끔, 여기는 또 그냥
아, 한옥에 전통. 네.
천연 이불이에요.
이불로, 네, 네, 천연 이불이라서.
천연.
네.
아,
아주 네,
음.
천연이불.
너무 좋은 비싼 천연으로 만든 이불이라 네.
오, 황토빛이 나네요. 와, 다 머드 비닐 세트로 이렇게 다 세팅을 해놨네요.
네. 보령이니까 보령, 보령 제품 써야죠. 그래서 쓰시고, 아직 가족이 있으시면 여기서 이제 티 테이블, 다과 티 테이블 할 수 있는 공간.
다과. 아,
아직 뭐 정해지지 않지만.
오, 대나무로 지어 놓으셨네.
음. 그럼 여기에, 예, 사랑방이요.
와, 사랑방도 있네요.
사랑을 많이 해야 <laughs> 좋지요.
와, 예, 옛날 그 사랑방.
음. 음.
와, 사랑방. 아늑하네요.
이렇게 해서 네 명의 이제 여섯 명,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아들 부부가 이제 두 명의 자녀까지 오면은 어르신들, 그러니까 아버지 어머니 여기서 주무시게 하고, 뭐 부부 둘이 여기서 자고, 애들도 모여서 옆에 자유던지 하면은 이렇게 그냥 그
예, 예, 네. 아, 네,
추가 이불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공간에 이제 저쪽에 이제 다른 숙박객이 계시면 타치 안 받을 수 있게끔 이렇게 이제 공간을 할 수가 있죠.
네, 예,
이렇게 해서 고-, 자기들만의 공간이 이제 갈 수 있게끔 하고, 그리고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여러 가-, 한 가족에 뭐 열 명, 이십 명이든 오시게 되면 여기서 이제 통째로 빌려서, 아, 통째로 이 공간 전체를 다 자기 본인들이 이제 쓸 수 있게 되면은 자유로운 공간이 되잖아요.
네. 아, 통째로.
예, 예.
그러네요.
삼십 명 정도.
통째로 쓰면 좋겠다.
음.
아, 이삼십 명 정도 오면 통째로.
도 가능하죠. 예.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본, 전체는 지금 네 개의 방이 있고, 또 옮기시면 이쪽으로 옮기시면 별당.
아, 네. 네.
저희가 이제 구조가 이제 본체하고 별당, 이렇게 별당하고 이제 구분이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별당에 별도로 방이 또 하나가 또 있습니다.
아, 아늑하네요.
처럼 저희도 다섯 개입니다.
그러네요. 네.
이거는 곳에 별당. 음.
어, 네.
별, 아유.
음. 와,
여기가 이제 저기 정자 이 층입니다.
네. 네.
올라가시죠.
네.
여기 이제 스카이, 스카이 라운지라고 들어보셨어요? 저희 호텔 옆에 저희 보시면은 특산물 시장 있잖아요.
예, 예. 네.
축산물 시장.
예. 특산물 시장.
예, 특산물 시장 해가지고 이제 수산물도, 수산물 시장이 특화된 시장이 바로 옆에 있어요.
예. 아, 그러네요.
그래서 만약의 경우 뭐 식사를 직접 하신다고 하면 그 새로운 재료를 사가지고 와서 여기 뭐 고-, 투숙하시는 분에 한해서는 바로 옆에 여기 남대천 공유주방이라는 곳이 또 옆에가 있어요.
예, 예.
이제 좀 이따 소개를 해주겠지만 그런 재료를 사가지고 여기 와서 뭐 사서 드시는 것도 좋지만 직접 와서 이 지역에 와서 음식을 해서 드시는 뭐 그런 거를 하셔도 될 수 있는 공간을 또 별도로 옆에 비치를 해놨, 해서 이용을 하게끔 해놨습니다.
네. 네. 요리를. 네. 그런 재미가 있겠어요. 네.